불안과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감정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많은 걱정과 불안은 삶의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처럼 다가옵니다. 때로는 이러한 감정들이 우리를 지배하기도 하고 이로 인해 마음의 평온이 흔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 삶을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한 지혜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어떻게 평온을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과 평온을 유지하는 법에 대해 마음속에 자리 잡은 불안감을 조금이나마 덜어내는 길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제자야, 불안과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감정이지만 그 본질을 잘 이해하면 조금 더 쉽게 다룰 수 있단다. 불안은 우리가 예기치 않은 미래의 일에 대해 걱정하는 마음에서 오는 것이고, 두려움은 우리가 실제로 직면한 위험이나 위협에 대한 반응에서 비롯된단다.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불안과 두려움이 어떻게 다르게 느껴지나? 부처님, 저는 불안이란 항상 다가올 일에 대해 걱정하며 느껴지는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에 대해 상상하면서 마음이 흔들리고 그것이 두려움으로 변하기도 하죠. 그런데 두려움은 좀 더 구체적이고 실제로 위협을 느낄 때 생기는 감정 같아요. 그렇지, 제자야. 불안은 종종 우리가 과거의 경험이나 상상 속에서 오는 것이란다. 우리는 과거에 겪었던 고통이나 실패를 떠올리며 또다시 그런 일이 일어날까봐 걱정하게 되지. 하지만 그대가 알아야 할 것은 불안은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 걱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나고 보면 그 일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점이란다. 그렇다면 불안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한 상상에서 비롯된다는 말씀이시군요. 맞다, 제자야. 불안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미래를 두려워하면서 느끼는 감정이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일을 맡았을 때 실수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불안을 일으키지만 실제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거나 일어난다 해도 그 결과는 우리가 상상한 것처럼 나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단다.
그렇다면 두려움은 어떤 것인가요, 부처님? 두려움은 실제하는 위험이나 위협을 마주했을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느끼는 감정이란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가 갑자기 차가 달려오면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지. 그것은 실제하는 위협에 대한 반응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대응하는 방식이 매우 중요하단다. 그러니까 불안은 우리가 상상하고 두려움은 실제로 직면한 상황에서 오는 감정이라는 것이군요. 정확히 그렇다, 제자야. 불안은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상상 속에서 불필요한 위험을 만들어내고, 두려움은 실제로 닥친 상황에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본능적인 반응이지. 그러므로 두 감정을 잘 이해하고 그 본질을 알면 우리가 더 지혜롭게 다룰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란다. 불안과 두려움을 다스리는 마음 챙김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할 때 부처님께서 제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음 챙김이란 단순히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란다. 우리가 불안하거나 두려움을 느낄 때 그 감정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 감정을 그대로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한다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안을 느끼면 그것을 피하려고만 하거나 감추려고만 하지. 하지만 그러한 방법은 오히려 마음을 더 흔들리게 만들지. 중요한 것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다. 불안이나 두려움을 느낄 때 그 감정이 내게 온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그 감정이 지나가도록 허락하는 것이 마음 챙김의 첫 번째 단계란다. 그러면서도 우리의 마음을 바로잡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네. 그대가 불안을 느끼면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감정을 인정하는 것일세. 예를 들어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지금 내가 느끼는 이 불안은 나를 괴롭히기 위한 것이 아니다. 잠시 나를 지나가는 구름처럼 받아들이자라고 마음속으로 말하면서 그 불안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하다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불안의 감정이 지나갈 때까지 그것을 인정하고 그대로 두는 것일세. 깊은 호흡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은 매우 유효하단다. 긴장이 고조되거나 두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가 그 순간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준다. 간단한 호흡법을 소개하겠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을 반복해보게.
숨을 들이마실 때는 그 호흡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는 느낌을 느끼고 내쉴 때는 몸의 긴장이 풀어지는 것을 느끼면서 집중해보게. 이렇게 호흡에 집중하면 마음속의 불안도 점차 가라앉고 평온한 상태로 나아갈 수 있을 거란다. 명상 역시 매우 중요한 도구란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명상은 불안과 두려움을 다스리는데 큰 도움이 된다네. 자, 이제 잠시 짧은 명상 시간을 가질 것이다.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보게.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는 느낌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다른 생각은 잠시 내려놓고 호흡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잠깐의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통해 마음속의 불안이 조금씩 사라지고 차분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거란다. 그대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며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불안이나 두려움이 일어날 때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마음 챙김을 통해 우리는 삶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다네. 결국 모든 감정은 지나가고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온을 찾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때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에 휘둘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감정들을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않는 것이란다. 오히려 그 감정을 인정하고 그 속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다네. 불안이나 두려움을 느낄 때 그 감정들이 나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네. 그것들은 우리 내면의 자연스러운 반응이기 때문에 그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첫 번째 단계란다. 지금 나는 불안하다고 느끼는 순간 그 감정을 부정하지 말고 나는 이 감정을 느낄 수 있다고 스스로에게 말해보게. 그렇게 마음을 열고 그 감정을 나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지. 또한 자신을 비판하거나 책망하는 대신 자기 연민을 기르는 것이 필요하다네. 사람들은 종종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하고 자신을 비난하며 그 감정을 더 크게 만든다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신을 비판하기보다는 따뜻하게 감싸주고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란다.
부처님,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목숨을 함부로 끊으면 후세에 큰 벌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사실인가요? 제자야, 목숨을 버리면 그 고통이 끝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일시적인 해결일 뿐이란다. 목숨을 끊으면 그 고통이 영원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후생으로 이어가게 된다네. 부처님께서는 업의 법칙을 가르치셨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든 그 결과는 반드시 돌아온다고 하셨단다. 목숨을 버린다는 선택도 그 업에 포함되며 이는 현생만의 문제가 아니라 후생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네. 예를 들어보자. 우리가 씨앗을 뿌리면 그것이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듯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든 그에 대한 결과가 반드시 존재한다고 하셨다. 목숨을 버리는 행위는 절망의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아 후생에서 그 씨앗이 자라나 또 다른 고통을 가져오게 되는 것이지. 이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마음에서 시작된 그 선택은 결국 자신이 떠난 후에도 고통의 열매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러니 제자야, 목숨을 끊는 것은 절대 해결책이 될 수 없다네. 그대가 고통을 피하고 싶다고 해서 그 고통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고통과 만날 수 있게 된다고 하셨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고통을 직면하고 그것을 이겨내는 법을 가르치셨다. 고통은 우리가 견디고 배워야 할 것들, 그것을 이겨낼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하셨지. 목숨을 버리면 그 고통은 사라지지 않고 다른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네. 그대가 고통을 겪고 있다면 그 고통을 없애는 방법은 결코 자신을 떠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그 속에서 길을 찾는 것이다. 그 고통을 마주하고 그것을 뛰어넘는 지혜를 배우면 후생에서는 더 큰 평화를 얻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제자야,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 고통을 직시하고 그것을 이겨내는 방법을 배우거라. 이 고통을 넘어서면 진정한 평온을 얻을 수 있단다. 고통은 우리에게 성장할 기회를 주는 것이지 그 고통 속에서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네. 내가 왜 이렇게 불안한 걸까?
왜 나는 이럴까? 하고 자책하며 점점 더 괴로워하지. 하지만 자신을 비판하지 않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 평온을 찾는 중요한 방법이란다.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법을 배우게. 예를 들어 불안할 때 지금 나는 괜찮아. 내가 겪고 있는 이 감정도 지나갈 것이다. 나는 충분히 잘 해내고 있다. 이렇게 말해보는 거지. 나에게 친절한 말을 건네는 것. 그게 바로 자기 연민의 첫 걸음이란다. 자기 연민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마음의 평온을 찾아갈 수 있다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갖는 것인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내는 힘이 될 수 있단다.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은 영원하지 않으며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네. 그대가 힘들어할 때마다 이 말 한마디를 기억하게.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러면 그 감정 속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란다. 긍정적인 마인드셋은 우리가 스스로를 위한 자기 확언을 통해 강화할 수 있다네. 나는 충분히 강하다. 나는 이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식의 말들을 반복하면서 마음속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키우게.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면 불안과 두려움을 다스리는 힘이 생기고 차츰 그 감정들이 약해지게 될 것이다. 제자야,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을 경험할 때마다 그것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 감정을 인정하고 자신에게 친절한 말을 건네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결국 평온을 찾는 방법이란다. 이 세 가지 방법은 그대가 평화로운 마음을 되찾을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이다. 제자야, 평온을 찾는 길은 결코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는 법이란다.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평온을 찾으려면 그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네. 변화는 한 걸음씩 조금씩 일어나는 법이지. 우리의 마음이 잠시 흔들릴 때도 있겠지만 그때마다 다시 마음을 다스리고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네. 그러니 불안과 두려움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데 있어 인내와 꾸준함이 필요하단다.
지금은 어렵지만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평온이 올 것이다라는 믿음을 갖고 하나씩 실천해 나가게. 마치 작은 씨앗을 심고 그것이 자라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과 같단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점차 더 큰 평화를 느끼게 될 것이고 그 속에서 자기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거란다. 마지막으로 제자야, 나는 그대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다네. 불안과 두려움을 다스리는 법은 꾸준히 실천하며 스스로를 믿고 삶의 흐름에 맡기는 것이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많은 일들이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것 또한 지나가리라. 그대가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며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계속해 나가면 결국 평온은 찾아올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부터라도 그 첫 걸음을 내딛게. 그대는 이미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중이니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자신을 믿게. 나를 믿고 이 길을 함께 걸어가면 언젠가는 반드시 평온한 마음을 찾을 수 있을 거란다. 제자야, 오늘 이 시간을 함께한 것만으로도 큰 뜻을 두고 한 걸음을 내디딘 셈이란다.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평온을 찾는 길은 쉽지 않지만 그 길을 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깊은 이해와 평화를 얻게 될 것이다. 언제나 자신의 마음을 돌보며 삶의 흐름에 맡기고 용기 있게 나아가기를 바란다. 오늘도 그대의 마음이 평온하고 그 평온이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지기를 기원한다. 부디 마음의 평화를 찾고 그 평화 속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란다. 막상 걱정하는 일은 대부분 일어나지 않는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이 대부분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한 걱정에서 비롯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많은 일들이 실상은 존재하지 않거나 지나고 보면 큰 문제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 불안과 두려움이 밀려올 때 그 마음을 진정시키고 평온을 되찾을 수 있는 간단하고 실천 가능한 기도법을 알려주십시오. 제자야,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억제하려 하지 않고 그것을 인정하고 다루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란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법이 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평온을 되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먼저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마음을 가라앉히게. 그런 후 조용히 기도를 시작하되 자신의 내면으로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네. 예를 들어 내 마음속의 불안이 진정되고 평온이 찾아오기를 바랍니다라고 자신에게 말하면서 그 말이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도록 하게. 그때마다 자신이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한 발 한 발 내면으로 나아가는 것이지. 또 하나의 기도법은 자비의 기도란다. 이 기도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기도하는 것이다. 모든 고통이 사라지고 평온한 마음을 얻기를 바랍니다 라고 기도하며 자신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이들이 평안하게 지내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다. 그 마음이 점차 커지면 자신도 모르게 내면의 불안이 조금씩 가라앉게 되고 대신 평화가 찾아오게 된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이름을 반복하며 기도하는 방법도 있다. 나무 아미타불이라거나 나무 석가모니불 같은 부처님의 이름을 반복적으로 마음속으로 외우면서 그 소리와 마음이 하나가 되도록 집중하는 것이다. 이렇게 부처님의 이름을 반복하면 마음이 정화되고 두려움이나 불안이 물러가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이 기도법들은 단순히 외적인 언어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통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평온과 안정을 찾으려는 의도를 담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 불안과 두려움이 다가올 때 이 기도법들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스로 평온을 찾을 수 있는 길을 열어가라. 당신이 느끼는 고통과 절망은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니며 그런 감정 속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큰 위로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가르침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고통도 지나가리라. 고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고 변화는 우리 삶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고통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그 자리를 새로운 기회와 희망으로 채우게 됩니다. 지금의 고통이 너무나 크고 벅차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그대가 겪고 있는 절망과 두려움도 결국은 지나갈 것이며 그 사이에 조금만 더 버텨낸다면 평온한 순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힘들고 세상이 너무 벅차게 느껴질 때일수록 우리의 마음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떤 상황에서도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절망적인 감정 속에서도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설 수 있습니다. 지금 느끼는 고통 속에서도 당신은 이미 변화의 첫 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당신은 언제든지 자신의 마음을 다시 세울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힘든 순간이 지나가면 다시 밝고 희망적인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그 길에 함께 할 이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자야, 많은 이들이 불안과 두려움으로 인해 삶의 의미를 잃고 절망적인 순간에 놓일 때가 있다. 제자야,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겠다. 한 사람이 매일같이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던 중 결국에는 삶의 끝을 생각하게 되었다고 한다. 그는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자신의 감정이 더 이상 통제할 수 없을 만큼 커져만 갔다. 그가 느끼는 고통은 너무 깊고 절망적이어서 어느 순간 모든 걸 놓아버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단다. 그는 자신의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린 것 같았지. 하지만 그런 절망적인 순간 그에게 작은 변화가 일어났다고 한다. 그 변화는 아주 사소한 것이었지만 그에게는 큰 의미를 가져왔다네. 그는 어느 날 자신의 마음을 인정하고 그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자신을 비판하지 않기로 결심했단다. 그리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생각을 조금씩 마음에 새기기 시작했다. 그 감정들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지만 그 순간에도 그것이 지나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게 된 거지.
그는 매일 조금씩 자신에게 친절한 말을 건네기 시작했고 그가 느끼던 고통을 더 이상 외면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다고 한다. 이 작은 변화가 그의 마음을 바꾸었고 그는 점차 삶에 대한 희망을 다시 느끼기 시작했단다. 그는 불안과 두려움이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것에 휘둘리지 않으면서 삶의 작은 기쁨을 찾아갈 수 있었다고 말했지. 결국 그 사람은 그 힘든 시기를 넘기고 다시 자신감을 찾으며 삶의 의미를 되찾을 수 있었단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네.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이나 불안은 절대 영원히 지속되지 않으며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은 우리 스스로에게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이야기란다. 때로는 그 고통이 너무나 크고 절망적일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을 부정하지 않고 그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야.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 감정을 인정하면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마음을 갖는 것이 변화의 첫걸음이란다. 제자야, 우리는 언제든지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네. 그대가 겪고 있는 불안과 두려움도 결국 지나가리라. 시간이 지나면 그 모든 감정들이 덜어지며 조금씩 평온한 마음을 찾게 될 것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 인내하고 자신을 믿으며 나아가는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조금씩 꾸준히 실천하며 내일은 더 나은 자신을 만날 수 있음을 믿게. 불안과 두려움을 다스리는 방법은 결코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네. 시간이 걸리고 연습이 필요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평온을 찾게 될 것이다. 그대가 오늘도 용기 있게 한 걸음을 내딛기를 바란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충분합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고 평온은 다시 찾아옵니다. 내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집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작은 깨달음을 실천하며 평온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